네, 또 새벽에도 함께 깨어 기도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갑자기 부름을 받았는데 지금 여러분 앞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여러분들을 어떠한 뭐 타이틀로서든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부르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뭐 목사로 부르신다든지 <laughs> 목회자로 부른다든지 아니면 야 저기 중국의 선교사로 가라 부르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모세가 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매우 힘들어합니다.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앞에 3장 이 11절부터 이 앞에 3장 11절부터 오늘 4장 17절까지가 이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지금 거절하는 내용이에요. 이게 몇 번 거절을 하냐면 5번 거절을 합니다. 앞에 3장에서는 2번이 나와요. 뭐죠? 내가 도대체 누구기에 제가 뭔데 합니까? 이게 뭔데? 제가 뭔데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두 번째는 3장 뒤에서 했던 두 번째 질문은 뭐죠? 만약에 저 사람들이 나를 그럼 너를 보낸 분이 누구냐? 그분의 이름이 뭐냐? <laughs> 라고 물으면 어떻게 합니까? 뭐 내용이 어떻든 이건 모세의 거절이에요. 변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난 나다, 난 나다 그렇게 말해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난 스스로 있는 자다. 너희 조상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해라. 그렇죠? 이 마음이 답답해. 안 돼. 그러니까 오늘 4장 1절부터 27절까지 세 번 또 변명하는 거예요. 첫 번째 변명이 뭐죠? 그들이 나를 믿지 않을 겁니다. <laughs> 이해가 갑니다. 이게. 그죠? 생각해 보십시오. 생뚱맞게 40년 만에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이 날 보내셨다 그러면은 이게 또 입장 바꿔 생각하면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 알았어 그러면서 이 모세에게 세 가지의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약속을 주시잖아요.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고 또 문둥병을 발하게 하고 또 물을 나일강 물을 퍼서 던져봐 피가 될 거야. 피재앙에 대해서 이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것에 대한 약속이에요. 사역을 너희가 시키는데 내가 이런 능력을 줄게. 그렇다 성에 안 차. 그러니까 네 번째 질문이 뭐냐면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입이 어눌합니다. 그랬더니 야, 내가 내 입에 할 말을 줄게. <laughs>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언변에 대한 약속이에요. 언변에 대한 약속. 마지막 그것도 안 되니까 이도저도 안 되니까 한다는 말이 뭐예요?
보낼 만한 자를 <laughs> 보내십시오. <laughs> 앞에서는 뭔가 그럴듯한 구실을 대다가 하나님도 만만치 않으니까 아유 필요 없습니다. 못 갑니다 이거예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모세야, 내가 너에게 동역자를 붙여줄게. 내 형이 있잖아, 아론이 있잖아. 동역자를 붙여줄게. 가. 여기서 이제 막 이 모세도 포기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5번 변명하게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능력을 약속하셨고 언변을 약속하셨고 그리고 동역자, 이게 통역자죠. 동역자를 약속하셨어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받는 교훈은 뭐냐면 하나님의 일꾼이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쓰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일꾼, 사역자는 누구인가? 목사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의 일꾼들이죠. 사역자이죠. 근데 하나님의 일꾼은 누구냐면 내 힘으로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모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일하는 자들이에요. 이게 참 재밌는 건 뭐냐면, 반대로 말하면 뭐냐면 난 할 수 있습니다. 난 능력이 있습니다. 아, 뭐 저 정도면 뭐 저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건 또 일꾼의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응? 내게 배움이 있고 내게 언변이 있고 말이죠. 누구처럼 참 이 소위 말하는 말빨, 황금 이빨, 참 이 언변이 좋은 분들이 많아요. 저는 말을 저는 준비하지 않으면 말을 못합니다. 당황하면 말이 안 나와요. 뭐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있어. 그 정도, 그건 일꾼이 아닌 거야. 오히려 반대로 내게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일꾼인 거야. 왜요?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시고 세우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날마다 새벽마다 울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도움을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전 능력도 없고요, 말빨도 없고요. 저는 같이 일할 동역자들도 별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게 능력 주시고요. 하나님, 제게 할 말을, 이 언변을 주시고요. 하나님, 동역자들을 붙여주십시오.
시간이 가면서 정말 깊이 깨달아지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일꾼들은 그렇기 때문에 매일 새벽마다 시간 시간마다 울어야 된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아, 이것이 일꾼의 첫 번째 덕목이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뭐 30대 그때였던 것 같아요. 30대 때는 뭐 한참 활력이 넘칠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내 능력, 내 힘 충분히 할 수 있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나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결국 깨달아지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래서 결국 이 17절에 보면 참 놀라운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결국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이런 모세의 변명에 대해서 하나님이 다 아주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고 능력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다음에 마지막 17절에 이렇게 끝나요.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20절에 보면 이렇게 돼요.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 모세가 처자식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돼 있죠. 20절 마지막에 보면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지팡이가요, 참 마음에 와닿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팡이. 근데 그 지팡이 보면 여러분, 그 지팡이 자체의 능력이 있는 건가요? 그렇지 않지요. 이 지팡이는 그냥 말라 빠진 막대기입니다. 예, 말라 빠진 막대기에 불과한데 그 지팡이를 집어 말씀에 순종하여 집어 던졌더니 지팡이가 뭐가 된 거예요? 뱀이 되고, 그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서 홍해를 향하여 높이 쳐들었을 때에 그 홍해가 반으로 쩍 갈라지는 것이죠. 지팡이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죠. 결국 이 지팡이는 뭐예요? 지팡이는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이면서 저는 묵상 가운데 발견되어지는 건 뭐냐면 이 지팡이가 결국 뭐냐면 모세예요. 이 지팡이가 모세야. 그리고 이 지팡이가 누구냐? 바로 우리야. 그냥 보기에는 말라 비틀어진 그런 나무떼기에 불과해요. 근데 그것이 누구의 손에 잡혔느냐? 하나님의 손에 붙잡혔을 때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하나님의 사역자의 손에 붙잡혔을 때에, 그리고 순종하여 그 지팡이를 던지고 순종하여 그 지팡이를 들었을 때에 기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이것이 바로 모세의 모습이고 그리고 우리의 자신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지팡이는 바로 언약의 상징이죠. 그리고 이 모세의 지팡이가 또 우리에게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도 이 모세의 지팡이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 모세의 지팡이가 뭔가요? 그게 십자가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모세의 지팡이가 우리 자신의 모습이지만 우리가 내 모습이, 여러분 모세가요, 모세의 모습이 지금 보면 말라 빠진 지팡이에요. 근데 40년 전까지는 이 모세는요 말라 빠진 지팡이가 아니었어요. 모세는 아주 물이 바짝 오른 아주 생나무였어. 그죠? 물이 바짝 올라가지고 말이죠, 아주 푸릇푸릇한 나무였어요. 근데 그때는 하나님이 쓰시지 않았어요. 결국 뭐 혈기 부려가지고 사람이나 죽이고 막. 그런데 80이 되어서 지금 모세의 모습은 다 말라 빠진 나무 지팡이에 불과한 것이죠. 하나님이 쓰시는 때는 바로 이런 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쓰시는 때인 것 같아요. 세상적으로 지극히 무능력하고 볼품없는 존재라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저희 어머니가 갑자기 떠올랐어요. 저희 부모님이 다 그렇지만 옛날 말로 국민학교도 안 나오셨어요. 이 글씨도 잘 뭐 글을 성경도 읽으시고 다 하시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이 글을 이해력이 떨어지죠. 이게 글을 잘 모르시는 거예요. 글을 쓰셔도 거의 당신 이름 정도만 쓰시지. 참 세상적으로 보면 볼품없어. 배운 거 없고 글도 잘 모르시고. 근데 그런 양반이 지금 76인데 지금도 다 쓰러져가는 시골 교회를 재정부장을 아직도 맡으시면서 그 다 쓰러져간 교회를 세워가는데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이 예수님의 그 12 제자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그 12 제자, 그들은 이 갈릴리 호수, 이 갈릴리 어부들입니다. 배움도 없고 교양도 없는, 무식하기 그지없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통로가 되게 하셨잖아요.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시퍼렇게 독이 물이 올라있던 40대는 쓰지 않았어요. 나이 80이 되어서 말라 비뚤어진 지팡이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쓰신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우리가 돌아보는 건 뭐냐면, 목회를 하면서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순간순간 참 무기력해질 때가 있어요. 나 같은 놈이 어떻게 목사를 하나. 이래가지고 내가 과연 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울 수 있을까? 땅으로 꺼지는 것 같은 그러한 이 자괴감, 혹은 열등감, 혹은 무기력감이 저를 확 사로잡을 때가 있어요.
근데 놀라운 걸 발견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렇게 제 스스로 무기력감과 자괴감에 빠져 있는 그 순간에도 역시 제가 오해하고 있고 제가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 역시 주체는 나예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이거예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역시 그런 착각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그렇게 무기력감에 빠지는 것 같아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일은 그 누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어떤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얼마나 이 자아가 질기디 질긴지 이 착각에 빠져요. 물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쓰임받는 것에 대해 감사해야 돼요. 감사하지요. 제가 목사로 이 몸된 제단에 목사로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여 기도하고 충성해야 되지만 내가 없다고 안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놓치면 반드시 문제를 일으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스스로 자괴감이 빠지는 거예요. 왜? 내가 한다고 생각하니까. 자유하시길 축복합니다. 충성하되 자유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되 목숨을 다하되 그러나 자유해야 돼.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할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겠다. 고린도전서 3장 9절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예요. 우리가 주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해야 될 일은 하나야. 기도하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일꾼 삼아 주셨으니 능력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우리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